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투자의 정석 진행을 맡은 정순주입니다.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 확대 적용 이후에 구 년 만에 꺼내든 부동산 규제 대책에 이 주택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 강화, 일 순위 청약자 제한, 그리고 재당첨 금지 확대 등 이른바 데모 삼 종 세트의 서울 강남 재건축 시장이 흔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부 단지에서는 호가도 수천만 원 이상이 빠졌다고 하고요. 또 정부 부동산 규제에 이렇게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 투자의 정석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동산 투자의 정석 시작하겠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부동산 투자법을 알려줄 부동산 투자의 정석, 오늘도 도움 말씀해 주실 분 모셨는데요. 정원도시개발연구소의 안상신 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원도시개발연구소 안상신 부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고요.
네.
음, 날씨만큼 부동산 시장도 조금은 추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십일월 삼일 날 어, 부동산 안정화 대책이 발표가 됐고요. 아직 뭐 정확하게 어떻게 어, 진행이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아, 조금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뭐 날씨나 이런 것들에 상관없이 오늘 이제 뭐 수익형 부동산으로 뭐 따뜻한 매물 준비했으니까요. 예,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뜻한 매물 준비해 오셨다는데 어떤 걸까요? 궁금한데요. 자, 소개되는 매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무료 상담 전화가 열려 있습니다. 공이 삼사이사에 팔삼공공 번 아래 확인해 주시고요. 삼사이사에 팔삼공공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샵 팔이팔구로 유료 문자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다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작된 것이기 때문에요. 투자는 항상 투자자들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 역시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부동산 투자의 정석 본격적으로 이제 매물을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매물은 방배동에 위치한 상가라고 합니다. 먼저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서초구 방배동 상가입니다. 지하철 칠 호선 내방역 도보 사 분 거리 예상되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 준공됐습니다. 총 오 층 중 일 층에 해당되고 대지 면적은 십구 점 삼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육십육 점 삼육 제곱미터입니다. 일 층 상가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매매가는 육억 칠천만 원, 실투자 금액은 삼억 원이 예상됩니다. 부장님, 오랜만에 상가를 들고 나오셨는데요. 어떤 매력들이 있을까요?
네, 상가 어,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어, 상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될 사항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짧은 시간에 이제 최대한 이제 알려드릴 건 알려드리겠고요.
네.
우선 이 상가를 추천해드린 추천 포인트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어, 뭐 부동산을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입지, 뭐 교통, 환경, 그리고 학군이 되겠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상가는 이 네 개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거의 관, 어, 관계가 없고요. <laughs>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입지가 되겠죠. 입지가 되겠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지가 어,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추천 포인트를 이제 한 가지씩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정보사 터널 개통이 어, 얼마 남지 않았죠. 이천십구 년 이월에 개통 예정이고 어, 지금 열심히 이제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왜 상가와 관계가 있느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어, 교통이 좋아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어, 정보사 부지로 인해서 방배동과 서초동이 나누어져 있는데 어, 그쪽을 어, 터널로 통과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상당히 교통이 빨라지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사, 어, 소개시켜드릴 상가는 어, 교통의 흐름 그리고 뭐 외부 인구가 유입이 돼서 그런 상권이 형성된 곳이 아니라 배후 주거지에서의 어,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뭐 갖는 그런 어, 개발 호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방배 재건축 진행 구역이 되겠습니다. 방배동에 무슨 재건축 지역이 있나라고 생각하실 텐데 주택 재건축 사업이 되겠고요. 오 구역, 육 구역, 십삼 구역, 십오 구역 그리고 오 구역이 가장 큰 강남권에서 가장 큰 주택 재건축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뭐 안 그래도 뭐 깨끗하고 깔끔한 서초구 방배동인데 어, 환경이 더 좋아질 예정이고요. 그로 인해서 인구가 더 훨씬 많아질 어, 그런 계획이 있는 곳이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인구에 의한 상권이 아니라 배후 주거지에 의한 상권이기 때문에 어, 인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상당히 큰 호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 테헤란로 조성 계획이 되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정보사 터널 개통의 수혜를 얻는 그런 어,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강남역에서 삼성역까지 이어진 테헤란로가 있는데요. 어, 정보사 부지로 가려진 그 테헤란로가 연장이 되어서 방배동까지 이어지는 그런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천 포인트의 굵직한 개발 호재 소식들을 다 짚어주셨는데요. 어떤 게 될지 더 궁금해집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위치부터 살펴볼게요. 입지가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상가 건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입지, 생활환경은 사실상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예, 상가 밀집 지역은 생활하기는 좋지 않은 곳이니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입지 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상가니까 뭐니 뭐니 해도 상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상권 분석을 뭐 짧은 시간 내에 다 드릴 수는 없고 우선 방배동 인근의 상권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물이 위치한 것은 내방역 인근이 되겠고요. 내방역은 크게 뭐 방배동 카페, 카페 골목이라든가 이수역 골목, 그리고 어, 내방역 상권으로 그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첫 번째 뭐 이 함지박 사거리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 함지박 사거리는 방배동 카페 골목이랑 그리고 유명한 맛집들 그리고 식당들이 많이 어, 포진되어 있는 그런 상권이 되겠습니다.
얼마 전 뭐 거래 사례를 보면 어, 바로 대로변에 위치한 것은 아니겠지만 바로 이면도로에 있는 상가가 평당 한 사천삼백만 원 정도의 어, 평이라고 쓰면 안 되죠. 예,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삼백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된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쪽 상권 같은 경우에는 장제터널이 개통이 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이월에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그런 지역으로 꼽히고, 어, 꼽히고 있고요. 어, 대로변이나 그리고 대로변 뭐 인근에는 뭐 금융 관, 관련된 그런 업종이라든가 그리고 학원, 어, 병원과가 형성되어 있고 상당히 쾌적한 예, 환경이, 어, 예상, 어, 환경이 어, 지금 조성되어 있고요.
조성되고 네.
네, 그리고 어, 최근 어, 상가의 매매가를 보면 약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어, 거래가 된 것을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내방역 좌측편, 어, 서편이 되겠는데요. 이쪽도 대로변에는 어, 수입차 매장이라든가 뭐 금융 관련 그런 직종들 그리고 학원, 병원들이 밀집되어 있고요. 어, 대로변 같은 경우에는 평당 한 육천팔백에서 칠천만 원 정도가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어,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매물이 위치한 곳이 되겠는데요. 이 매물이 위치한 곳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동, 어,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상권이 아니고요. 바로 배후 주거지로 인해서 생긴, 어, 그런 상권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뭐 황실자이라든가 이편한 세상 그리고 초등학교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그런 배후 주, 어, 배후, 어, 주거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그런 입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서초에서 상당히 내방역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바로 이수역 인근은 어, 동작구가 되겠는데 어, 동작구와 서초구가 뭐 바로 길 건너 하나 사이지만 가격 차이는 거의 두 배 가까이 나는 그런 곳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된 곳에 위치한 그런 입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입지를 들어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상가를 좀 왔다 갔다 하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개발 호재 소식들을 들어가 볼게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거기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개발 호재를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정보사 부지 어, 터가 되겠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이제 안양으로 이전을 하면서 이 빈 땅이 지금 아직 개발을 못 하고 있는데 어, 계획상으로는 이천십구 년까지 개발을 완성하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합문화센터가 어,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왼쪽에 편으로는 어, 장제터널이 보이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 이월 어, 개통 예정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쪽이 어, 방배동이라고 얘기를 하면 바로 이곳에 어, 위치한 그런 어, 상가 매물이 되겠는데요. 어, 서초동과 방배동이 어, 이 장제터널로 인해서 막혀져 있었다면 외부 유입도 어, 상당히 어, 많을 어, 그런 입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 약간 뭐 상습 정체구역도 있고 해서 서초동에서 방배동까지 넘어오는데 약 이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지만 이 장제터널 자체는 사백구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서초역에서 내방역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그, 어, 이십 분 걸리던 그런 시간적인 갭에서 뭐 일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인구의 유입이 상당히 많아지는 그런 개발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내방역 인근에 있는 어, 제오 구역 주택 재건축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주가 거의 뭐 이주가 앞다, 아, 바로 이제 코앞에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 어, 상태가 되겠고요.
네네.
이, 어, 강남에 있어서는, 강남에서는 주택 재건축 사업 중에서는 가장 큰, 어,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삼천팔십 세대, 아, 삼천팔십 가구 정도가 어, 들어설 예정이 되겠는데요. 어, 이쪽 내방역 상권이 지금은 뭐 홍대 상권이나 뭐 명동 상권만큼은 아니지만 조금씩 확장되고, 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이곳이 입주를 하고, 어, 이제 아파트가 입주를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인구가 상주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로 인한 상권이 점점 더, 어, 이수역 쪽으로 확장될 수 있는 그런, 어, 개발 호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제이 테헤란로 조성 사업이 되겠는데요. 사당역에서 이수역까지, 아, 사당역이 아니죠. 이수역에서 내방역까지, 아, 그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테헤란로, 제이 테헤란로, 어, 개발 계획이 되겠는데, 지금은, 어, 강남에서 삼성동까지만 테헤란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 장제터널, 어, 장제 정보사 부지가 되겠죠. 네. 그걸로 해서 막혀져 있는데 동과 서가 막혀 있지만 장제터널이 개통과, 예, 개통이 됨과 동시에, 어, 테헤란로가 연장이 되어서 지금 뭐 강남 일대에만 약, 어, 일자리가 백만 개 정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요즘 많이 이제 개발하고 있는 마곡지구가 십육만 오천 명, 뭐 여의도가 육만 명 정도 되니까 상당히 많은, 어, 그런, 어, 일자리가 있는 곳이 바로 강남이 되겠는데요. 이 강남의 수요가, 어, 서초나 뭐 강남 역삼이 아니라 바로 방배동으로도, 어, 넘어올 수 있는 그런 큰 개발 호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서초구 방배동 상가 개발 호재 소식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건물 특징 살펴볼게요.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지금 현재, 어, 밑에 보시는 것처럼 편의점이 입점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오 층 다가구, 어, 다세대 주택의 일 층에 있는, 어, 상가가 되겠고요. 어, 서초구가 이제 미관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디자인 심의를 좀 꼼꼼하게 받아서, 어, 상당히, 어, 이쁘다고 해야 되나요?
네.
건물한테 이쁘다고 좀 하면 그런데, 네.
깔끔하죠?
깔끔, 예, 깔끔한, 어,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리석 뭐 외부 마감재를 사용을 했고요. 뭐 브랜드 마감재를 해서 인테리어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상가인데 이십 평대의 넓은 내부 공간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뭐 편의점뿐만이 아니라 뭐 나중에 뭐 계약이 갱신이 된다면 다른, 어, 식당이나 뭐 이런 것들도 입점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현재는 편의점이 입점해 있고요. 예, 외모 모습을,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셨는데요. 그렇다면 건물의 투자 금액은 좀 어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매매 금액은 육억 칠천만 원 정도가 되겠는데요.
어, 서초구에서 육억 칠천만 원으로 어, 부동산을 분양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파트는 안 되겠고요.
<laughs> 네.
<laughs> 네, 어, 그만큼 저평가된 금액에 예, 저평가된 그런 어, 분양 금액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인, 어, 앞서 어, 이 상가가 입점해 있는 그 위치의 매매 거래 사례를 보면 올해 칠월에 평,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육백만 원 정도의 매매가 어, 형성된 걸 보면 상당히 비교를 하셔도 어, 상당히 어, 저평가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월세 어, 보증금 삼천만 원이죠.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으로 편의점이 입점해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대출은 삼억 사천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실투자금 삼억이면 어, 방배동에 있는 어, 일 층 상가를 어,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어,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이 상가 매물 또 어떤 분들에게 좀 권유해 주시면 좋을까요?
네, 우선 수익형 부동산 하면 어, 양대 산맥이 오피스텔과 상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피스텔은 상당히 뭐 월세라든가 그리고 수요가 뭐 정해져 있거든요. 하지만 상가는 투자를 하실 때 오피스텔보다는 상당히 조금 그래도 큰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석을 잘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 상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일반 주거형 어, 부동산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현재 직접 어, 현장에 나가셔서 어떤 상권이 어떤 어, 종목의 식당들 그리고 가게들 그리고 상가가 입점해 있는지를 보시고 뭐 현장을 보시고 유동인구 얼마 정도 되고 이런 것들을 다 현장에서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투자를 하셔야 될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서초구 방배동 상가 유의해야 될 사항까지 알려주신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이번 매물 화면으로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서초구 방배동 상가입니다. 지하철 칠 호선 내방역 도보 사 분 거리 예상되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 준공됐습니다. 총 오 층 중 일 층에 해당되고 대지 면적은 십구 점 삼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육십육 점 삼육 제곱미터입니다. 일 층 상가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매매가는 육억 칠천만 원, 실투자 금액은 삼억 원이 예상됩니다. 소개되는 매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무료 상담 전화 열려 있습니다. 공이 삼사이사에 팔삼공공 번, 삼사이사에 팔삼공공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샵 팔이팔구로 유료 문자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매물을 살펴볼 텐데요. 이 두 번째 매물은 강남의 중심지 역삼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이라고 합니다. 먼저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네, 강남구 역삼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신분당선 강남역 도보 육 분 거리 예상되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 준공됐습니다. 총 오 층 중 오 층에 해당되고 방 한 개의 욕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 실투자 금액은 전세 시 이천만 원, 월세 시 육천만 원이 예상됩니다.
자, 부장님, 이번 매물은 또 어떤 매력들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매력이 많은데요. <laughs> 네, 강남구 역삼동입니다. 어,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역삼동이 아니고요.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어, 그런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추천 포인트를 어, 몇 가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신분당선이 어, 연장을 하기 위해서 착공에 들어갔고요. 어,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 날 착공이 들어갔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에 신사역까지 개통할 그런 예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개발이 되겠는데요. 어, 이거는 뭐 큰, 아주 큰 <laughs> 예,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대로 밑을 육 층을 어, 지하로 건설을 하게 되고 거기에 뭐 통합 역사라든가 역사문화관 그리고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는 어, 그런 어, 개발 계획이 되었고요. 그 일대에 강-, 어, 상당히 큰 어, 개발 수혜로 어, 자리매김을 할 그런 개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강남구 역삼동 어, 일자리가 백만 개 정도 있는 어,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서울의 인구가 천만 명 정도라면 열 명 중에 한 명은 강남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도 되겠는데요. 그만큼 어, 소형주택의 수요가 상당히 많은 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소형주택의 수요 어, 그리고 소형주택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어, 투자 메리트가 있는 그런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강남구 역삼동 다세대 주택 지속적인 교통 호재로 인구 유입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좀 더 자세한 입지를 통해서 지역 가치 분석해 볼게요.
네, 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강남역이 바로 있고요. 강남역 신분당선역이 되-, 아니, 신분당선, 어, 그 역에서 한 도보로 한 사 분 정도에 위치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위치는 뭐 상당히 어, 교통이 편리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두 번째 상, 어, 상권이죠. 예, 강남역 상권을 바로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에 놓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 호선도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은 어, 강남역에서, 어, 강남역이 종점이 되겠죠. 신분당선이지만 지금 착공을 해서 신사역까지 개통 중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양지역도 마찬가지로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삼 호선도 뭐 이용하신다면, 어, 상당히, 어, 인, 어, 가까운 거리에 어, 있기 때문에 삼 호선 이용도 편리하게 되겠고요.
네.
바로 인근에, 어, 경부, 어, 간선도로를 통해서 경부고속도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교통으로 상당히 편리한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역삼동 하면 부동산 시장에서 굵직한 개발 호재 소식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이 주변에는 좀 어떤 개발 호재 소식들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 어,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개발하느냐? 음, 그건 아니고요.
네.
어, 미국 뭐 뉴욕의 펜 스테이션이라든가 아니면 프랑스의 라데팡스와 같이, 어, 어, 선진국이, 어, 시행을 했고 상당히 그로 인해서, 어, 상당히 뭐랄까요? 그 디자인적으로 우수하고, 예, 그걸로, 어, 시 자체에 아주 그냥, 음, 뭐랄까요?
랜드마크라고 해야 될까요?
예, 랜드마크, 예, 랜드마크가 생각이 안 나네요. 랜드마크와 같은 그런, 어, 개발 계획이 되겠는데요.
단순히 그냥 환승센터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상업문화 복합시설이 생길 거고요. 그리고 환승센터가 생기는데 지하철, 지하철이 아니죠. 뭐, 뭐 지티엑스라든가 뭐 케이티엑스 노선과 같은 여섯 개 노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교통이 편리해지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삼성역과 봉원사역 중간에 있는 그런 도로가 되겠는데요. 이 도로 밑에 sunken 구조로 해서 지하 육 층까지 햇빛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건설이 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항터미널이 위치해 있고 뭐 이 층에는 뭐 복합 버스 환승센터 그리고 뭐 구 호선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가기 때문에 일 층에 공항터미널에서 체크인을 하고 뭐 지하철이나 버스를 통해서 인천공항이나 김포공항까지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큰 개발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 개발 사업과 더불어 뭐 코엑스 그리고 뭐 한전부지 개발 사업 현대자동차가 인수를 했죠. 그리고 옆에 있는 국제교류 복, 어, 국제교류 복합지구와 같이 큰 어, 개발 사업이 엉켜 있기 때문에 약 어, 십만 명 정도의 일자리가 더 창출되는, 그러면 지금 백만 명이라고 했으니까 백십만 명 정도가 되겠네요. 창출되는 그런 막대한 개발 사업이 되겠고요. 이로 인해서 뭐 코엑스라든가 국제교류 복합지구 합쳐서 약 십오조 원의 경제 파급 효과가 일어나는 그런 큰 개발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네, 제가 같이 말씀드렸는데요. 여기가 바로 영동대로 어, 복합환승센터가 되겠고요. 여기가 지금 현대자동차 본사가 생기게 될 어, 그런 어, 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탄천을 넘어서 예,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 세 곳이 연계가 되어서 마이스 산업, 뭐 미팅, 회의, 컨벤션 이런 호텔 이런 것들이 다 들어섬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많은 그런 근로자가 근무를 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한 어, 주택의 수요는 어마어마하게 증가할 그런 어, 곳이 되겠고요. 주택의 수요가 증가하고 하지만 땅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집가 상승 또한 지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신분당선 어, 뭐 개발이 되겠는데요. 지금 강남역이 종점으로 되어 있지만 지금 신사역까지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을 앞둔 어, 그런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는 뭐 상당히 뭐 강남 최대 그리고 서울 뭐 대한민국의 두 번째 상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그런 교통 환경을 가지고 있지만 어, 신분당선이 개통이 됨과 동시에 어, 최고로 부상할 수 있는 그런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건물 특징을 알아봐야 될 시간입니다. 준비 잘 해오셨죠?
<laughs> 네, 네, 잘해왔고요. 제가 직접 이제 사진으로 촬영한 것이 되겠고요. 준공이 완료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뭐 보안 티비라든가 뭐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일 층에는 주차가 상당히 편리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근에 뭐 역삼초등학교나 역삼중학교도 있기 때문에 뭐 환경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도보로 한 일, 이 분이면 뭐 강남 상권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쾌적하고 편리한 주거 환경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내부 모습을 보시면 뭐 에어컨, 냉장고, 뭐 세탁기는 기본적으로 갖-, 어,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침대와 티비까지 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셔서 주물, 아, 잠을 주무셔도 될 만큼 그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감각적인 내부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뭐 드럼 세탁기라든가 싱크대는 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거의 쾌적성을 가진 그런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매물 투자 금액은 또 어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지 말씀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네, 역삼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어, 지가가 상당히 높은 곳이고요. 그리고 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전세는 일억 칠천만 원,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만약에 활용을 하신다면 어, 대출에 대한 이자를 제외하시고도 상당히 높은 월세 금액을 받으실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매물 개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 역삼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신분당선 강남역 도보 육 분 거리 예상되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 준공됐습니다. 총 오 층 중 오 층에 있고요. 그리고 방 한 개 욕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 실투자 금액은 전세 시 이천만 원, 월세 시 육천만 원이 예상됩니다. 네, 부동산 투자의 정석 총 두 가지 매물을 살펴봤습니다. 소개되는 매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무료 상담 전화 열려 있는 것 아시죠? 공이 삼사이사에 팔삼공공 번, 삼사이사에 팔삼공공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샵 팔이팔구로 유료 문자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안상신 부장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